드디어 뉴스에 실리게 됐습니다. 리플은 비트코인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고. 비트는 잘 안 올라도 리플은 오른다고. 비트와 decoupling입니다. 비트가 내려와서 지지부진해도 리플은 사실상 그 가치는 인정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패턴 중에서 이게 있어요. Triple bottom. 바닥을 세 번을 찍고선 기간은 일 년 정도 걸립니다. 이 뒤에 계속 연속된 상승을 기록을 하는데 이 상승의 지속성은 일 년 이상 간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차트에서도 현재 나타나고 있죠. Triple bottom 바로 여기입니다. 작년 칠월 달에 승소가 나서 하루아침에 팔십 퍼센트 상승 나오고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바로 이번 연도 칠월까지 세 번의 바닥을 찍었어요. 이걸 보고 triple bottom이 형성이 되었다. 앞으로 상승은 일 년 이상 지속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다면은 그걸 보고 큰 틀을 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 학습을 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놓으시면은 매매하는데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오늘 거는 여태랑 좀 다르게 약간 심화 과정으로 난이도를 좀 올려볼게요. 자, 현재 이 차트에 나타나 있는 올라갔으면 상승이다, 내려왔으면 하락이다, 이거 아닙니다. 바로 빨간 색깔, 노란 색깔, 초록 색깔 이런 식으로 선이 나타나 있어요. 이거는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이동 평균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평선. 누가 어디서 코인, 주식, 차트를 얘기를 할 때 상대방이 입이 딱 벌어져서 말도 못하게 만들 바로 이 이평선에 대해서 가장 쉽게 설명을 할 겁니다. 오 분 안에 다 담아 놓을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바로 눌러 놓으시고, 주가나 코인 값이 움직이고 흘러가는 방향에 따라서 평균 가격을 맞춰서 가는 평균선이라고 보시면 쉬워요. 흔히들 사용을 합니다. 구 일 동안 이동한 평균값, 제가 빨간 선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노란 선 이십오 일 동안 이동한 평균값, 이십오 일 이평이라고 합니다. 초록 색깔 육십 일이죠. 육십 일 동안 이동한 평균값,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시험을 치고 평균을 내는 거랑 같습니다. 지금 네 시간봉 차트로 틀어보시면은 상승을 하기 이전에 이 빨간 색깔 구 일 이평선이 다른 이평들보다 아래로 내려와 있었어요. 평균에 미치지 못했어요. 안 좋은 게 맞아요. 하락이니깐요. 매수를 하기에는 본인이 불리합니다. 과거에도 상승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낮기 때문에, 그 평가도 낮기 때문에 낮은 점수를 기록해서 투자자들의 투심을 끌고 올 수가 없어요. 부족합니다. 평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돌파가 나왔다는 거, 여기부터가 큰 호재가 터진다는 거예요. 큰 기업이랑 파트너십 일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찌라시가 돌 수도 있어요. 또 새로운 상품이 개발이 되고 투자 유치가 엄청나게 끌어와줄 수가 있어요. 아주 산업혁명인 기업이다. 이러한 평가가 나오게 된다. 뒤진다. overshooting이 나온다. 그렇게 평균 돌파, 종가 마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단기 이평이 돌파가 나오는 그 순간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골든크로스가 출현을 했다.
비트코인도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이평이 중장기 이평을 뚫어낼 때, 골든 크로스가 출현을 할 때, 그거는 이제부터는 계속 상승이다. 자, 비트코인도 똑같은 패턴입니다. 빨간 색깔 선이 밑으로 내려와 있을 때 이게 지지부진해요. 흐르고 있는데 위로 돌파가 나오고 그리고 이평들이 모아질 때, 수렴을 했을 때, 그때부터는 차트가 똑바로 그려집니다. 멀쩡한 우상향의 차트로 걸어가요. 단기 이평 구 일, 이십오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놓으면 뻔해요. 밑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멀쩡한 차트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는 걸 보고선 정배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반대로 내려가는 추세였다면 역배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되게 쉬운 내용이에요. 얘가 지금도 상승을 하기 이전에 그 조건 바로 단기 이평이 수렴이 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배열로 바뀌게 되는 그 구간 상승 추세를 형성했다. 리플도 이전에 계속 내려와도 단기 이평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는 그 구간들. 근데 이 자리에 오백팔십 원 요쯤에서 잡았으면은 어우 진짜 메리트 있었겠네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누구였죠 이거? 이 양반이 뭐라 그랬어? 이 양반 누구야 이거? 도사경제 누구야 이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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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거래대금 빵빵 터져가면서 거래대금 상단에 위치하게 되면서 리플은 올라요. 오릅니다. 네, 오릅니다. 올라요. 간절하게 기도하고 정확한 분석을 했어. 어떻게? 이렇게 거래대금 빵빵 터져가면서 이거예요. 이게 또 거래대금이 뒤에 하나 더 붙어서 조 단위로 형성이 되잖아요. 이거 하늘까지 갑니다. 지금도 아직은 저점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영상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차트 부분이나 뭐 지표 굉장히 많아요. 지표들이 하나하나 다 설명하는 영상들을 또 준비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 패턴을 설명해 놓은 한 권의 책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판매는 아직 아니에요. 구독자를 이용해서 하는 장사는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드렸다 보니까 지금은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한테 이벤트성으로 나눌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아직 출판하기 이전 단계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재고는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나눌 수 있도록 할게요. 파동 그리고 기본적인 분석 차트 이거는 책에다 담아놨고요. 하루에 오 분씩 책을 읽는 그 습관의 일주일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일주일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오픈할게요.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그냥 이렇게 참여 이렇게만 남기시면은 무료 참여 가능하시고 무조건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분들한테 다 공짜로 나눠드리기에는 기존 구독자분들이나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우선적으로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인박사 김박사, 어, 저의 지인인데 이분의 힘을 얻어서 같이 열심히 힘을 들여 이렇게 또 책을 출판하기 이전 단계에서 여러분들한테 나눌 수가 있다는 이 순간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차트 세팅 그리고 초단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도움이 되고 또 힘이 될 만한 그러한 자료들이니까요. 요거는 뭐 간단합니다. 양도 되게 적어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참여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 받아보실 분들이나 그리고 또 우선적으로 내가 먼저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연 신청 받겠습니다. 사연을 써서 남겨놓으신 분들, 어우 그분들, 이분들은 좀 더 우선적으로 잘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뭐 영상 보고 고맙습니다, 뭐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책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순간 이번 연도 칠월 달에 찾아오게 될 겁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들어오는 문자 참여 이렇게 두 글자 보면서 지금부터 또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